안녕하세요. POCO F8 Ultra에서 안전 모드를 활성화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기기를 꺼주셔야 합니다. 전원키 또는 전원키와 볼륨업 키를 동시에 길게 눌러 전원 메뉴를 여세요. 그런 다음 스위처를 사용해서 전원 끄기 옵션을 선택하세요. 몇 초간 기다려 주세요. 이제 전원키를 사용해서 휴대폰을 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포코 로고가 나타나면 전원키에서 손을 떼세요. 하지만 샤오미 하이퍼 오에스 로고가 나타날 때 볼륨 다운 키를 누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전원키를 계속 누르고 계세요. 이제 손을 떼고 샤오미 하이퍼 오에스 로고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제 볼륨 다운 버튼을 누르고 계세요. 기기가 왼쪽 하단에 안전 모드 표시와 함께 켜질 때까지 계속 누르고 계세요. 안전 모드에서는 모든 비시스템 앱이 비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운영체제의 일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아래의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